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우스랩의 제임스입니다. 제가 지금 세 번째 영상인데 첫 번째 영상 때 반응이 나쁘지 않더라고요. 벌써 구독자분도 생겼는데 구독자분께서 파주시 운정역 인근에 이 현장을 집어서 보여달라고 해서 촬영을 한번 나와봤어요. 집이 이쁘면 이렇게 촬영하고 리뷰할 때 제가 덩달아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오늘 집이 약간 그런 집이고, 오늘의 집은 분양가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, 분양가는 4억 초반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 복층이랑 3룸이랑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조금 상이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대출 조건도 이 집이 되게 괜찮은 편이더라고요. 실입주금은 생초 기준으로 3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고, 오늘 집 인테리어와 자재들 정말 신경을 많이 쓴 집이고요. 그러면 오늘의 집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의 집 전실부터 보여드릴 건데, 전실 크기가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예요. 바닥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입구부터 화이트한 느낌을 많이 주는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6칸 되어 있고 아래에 이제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조금 큰 신발 같은 거 두기도 편할 것 같고요. 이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좀 크게 나와 있어요. 이 공간 활용해서 이제 유모차나 큰 짐들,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단차가 조금 있어서 이제 신발에 묻은 먼지들 지방까지 가지고 오지 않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문도 슬라이딩으로 큰 유리 하나로 되어 있고 얘도 깔끔한 화이트 톤이에요. 자, 거실로 나와봤는데 거실 사이즈가 한 4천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. 좀 여유롭게 크게 나와 있고, 보시면 지금 3인용 소파가 이렇게 DP가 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되게 많이 이렇게 띄어져 있어요. 크게 한 6인용 소파나 카우치 소파 같은 거 놔도 답답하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고, 천장 보시면은 LED 매립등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냥 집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끔 시공을 한 것 같아요. 위쪽에 보시면 실링팬 되어 있고 삼성 무풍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창이 엄청 크게 나 있거든요. 개방감이 되게 좋다는 부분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또 요즘에 집들이 다 워낙 좋은데 은근히 디테일하게 보면 자재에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여기는 보시면은 샤시도 이제 하우시스 걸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 모서리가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거든요. 이런 것도 되게 디테일이에요. 주방 보시면은 이렇게 대리석 문양의 아일랜드 상판 이렇게 들어가 있고 크기가 되게 큰 걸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사각 싱크볼 크게 낮아 있고, 이쪽 벽면에 이렇게 월 패드, 스위치, 온도 조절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냉장고 3개 빌트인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얘는 다 옵션으로 드린다고 해요. 그리고 주방 쪽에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인덕션 3구짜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매립형 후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도 삼성 거예요. 삼성 거 인덕션 보기 좀 귀하거든요. 후드는 또 현대 걸로 들어가 있어요. 싱크볼은 타스카라고 made in Italy입니다. 이런 것까지 시공할 정도면 인테리어나 자재들에 아낌없이 시공을 좀 많이 한, 그래서 이런 옵션들도 당연히 아낌없이 드리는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삼성 식기세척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삼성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주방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환기할 수 있는 창까지 이렇게 놔져 있다 보니까 주방의 실용성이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면 워시타워 삼성 걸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왼쪽에 보시면은 약간의 수납장도 있어서 빨래용품이나 이런 것들 보관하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환기창이 놔져 있어요. 그리고 거실 옆에 붙어있는 이 방은 굉장히 좀 독특한데요. 거실에서 볼 때는 거실하고 슬라이딩 유리문하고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 지금 약간 서재처럼 꾸며놨어요. 다이닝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지금처럼 서재나 취미방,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복도 공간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메인 욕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샤워기가 되게 독특하죠. 이거는 매립형이라고 해서 앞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위쪽에 되어 있고 이쪽에 보면은 약간 벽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. 샴푸나 바디워시들 수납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세면대나 이런 브랜드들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되게 비싼 거죠. 제일 비싼 거 되어 있고 이거 요즘 뭐 인스타 거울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는 이제 신축 빌라에는 잘 안 들어가는 욕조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화장실이 굉장히 매력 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일체형 비데 되게 귀하죠. 이런 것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양변기 위쪽으로 이렇게 거울 수납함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두 번째 방에 나와봤는데 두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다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도 온도 조절기 린나이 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여기도 다 LED 매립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집 전체적인 화이트 톤과 잘 어울리게 깔끔하게 좀 되어 있더라고요. 창도 되게 크게 잘 나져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방 사이즈가 서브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자세한 사이즈는 하단에 자막 확인하시면 됩니다. 메인 침실을 보여드릴 건데요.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디자인 창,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개방감을 조금 더 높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아, 이 집이 층고가 높구나. 그래서 집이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다 보니까 되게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더 있는 것 같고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가 당연히 제일 크죠. 안방도 마찬가지로 옵션들 똑같이 에어컨이랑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안방 창도 되게 길게 크게 잘 나져 있거든요. 그래서 안방에서도 개방감 좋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드레스룸입니다. 드레스룸 안방에 붙어 있는데요. 드레스룸에 이렇게 환기창이 나져 있어서 벽지에 곰팡이가 쓸거나 옷에 습기가 차거나 이런 거에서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시스템장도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장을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부부욕실은 이게 매립형으로 되어 있진 않은데 마찬가지로 건메탈 느낌 나는 고급스러운 자재들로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주조로 해가지고 되게 신경을 또 많이 쓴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. 환기창까지 이렇게 나져 있어서 굉장히 부부욕실에 필요한 요소들은 다 갖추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현장 어떠셨나요? 오늘 현장은 입구부터 해가지고 조경을 약간 제주도 틱한 걸 좀 노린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제주도 인스타그램에서 볼 법한 그런 이미지를 많이 보여주는 것 같고, 좀 감동적인 게 자재나 인테리어, 브랜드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그런 부분을 정말 아낌없이 투자를 한 그런 현장이더라고요. 물론 자재를 비싼 거 쓰면 분양가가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파주시 운정역 인근에 위치한 현장들 중에서 뭐 훨씬 비싸거나 그런 집은 아니에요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, 대출 관련된 문의나 관람 문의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또 보시고 싶으신 집이 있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촬영 요청해 주시면 제가 직접 촬영해서 구독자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정성스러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